네, 안녕하세요. 풋볼아이 가족 여러분. Samba 풋살 스킬 오늘도 유용한 기술 전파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뒷발 드래그를 저번 시간에 했는데, 뒷발 드래그는 정석은 사실은 오른쪽으로 갔다가 수비 바짝 붙었을 때 턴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건 조금 정석의 틀을 깬 부분인데, 오른쪽으로 갔던 거를 오른발로 뺐는데 왼쪽으로 갔던 것도 원래는 왼발로 빼야 되지만 여기서도 오른발로 뺄 거예요. 이렇게. 자, 볼을 오른발로 빼려면 방향이 어디로 갈까요? 수비가 앞에 있는데 뒤로 가겠죠. 근데 뒤로 가기 때문에 수비 몸도 약간 올 수 있는 거를 연속기를 걸어서 반대로 턴. 공격 방향 이쪽이에요. 수비 앞에 있고 수비가 붙었을 때 여기 오른발로 빼고 이렇게 뒤로 턴할 거예요. 근데 가져오는 동작이 똑같이 전 시간에 뭐 한 발 프리프 턴 한 것처럼 뒤로 누워야 되겠고 디딤발이 같이 빠져줘야 돼요. 그래서 있으면 수비 붙네? 괜찮아요. 뒤로 주세요. 여기서 이빨 빠질 거예요. 원래 오른발잡이도 있고 왼발잡이도 있고, 근데 자기 주발로 볼을 먼저 터치를 하게 돼요. 순간적으로. 그래서 기술 동작을 거는 것도 자기 주발이 더 많은데, 물론 패스나 뭐 킥이나 슈팅이 왼쪽에 걸렸을 때는 해야겠죠. 근데 볼을 터치하는 부분에서는 거의 주발을 쓰게 되는데 마찬가지 원리인 것 같아요. 볼이 이쪽으로 와도 제가 주발로 이렇게 뒤로 턴을 한 거예요. 그러고 여기 볼을 바로 잡았죠. 바로 잡은 거로 이 디딤발 중이에요. 디딤발 빠져주고 턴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자, 빠르게 하면 여기서 뒤로 볼을 주지만 턴. 완전히 몸 누워갖고 꺾여갈 수 있는. 한 번에 지금 완전 돌았는데, 최근에 네이마르 선수가 한번, 최근 아니에요, 바르셀로나 시절에 수비가 2명, 3명 중앙에서 쌓여있는데, 원래 네이마르 선수는 이 뒷발 턴을 많이 해요. 근데 뒷발 턴을 하고 수비가 여기 또 오는 거를 제가 아까 바로 이렇게 긁어서 여기로 나간 동작이 있어요. 각을 두 번 낸 거죠. V자를 이렇게 W자로 만든 건데, 이해 쉽게 W, V 하나, 또 V 하나. 이래서 여기서 볼 따라가는 거 V로 빼고 여기 있던 것도 V로 또 일로 빼고, 요것도 비슷하죠. 중요한 거는 정석의 틀을 깨는 거예요. 하고 이 다음 발이 만났는데 우리가 안으로도 가져올 수 있고 하지만 만났는데 이거를 밖으로도 뺄 수가 있단 말이지. 그죠? 그래서 내 발에 볼이 붙어 있을 때 수비 반응이나 공간을 보고 없는 쪽으로 돌아서기 위해서 양쪽 두 개 다 연습을 하면 좋겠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빠르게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있으면 수비 붙어도 빼고 턴. 자, 이렇게 동작이 들어가시면 되고요. 아까 잠깐 설명에 나왔던 네이마르가 활용을 했던 그런 기술 턴 동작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